지금 여기는 오디 수확 현장입니다. 이렇게 까맣게 잘 익은 오디를 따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잘 익었, 잘 익었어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까만 것만 이렇게 쏙쏙 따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조금 덜 익었고 잘 익은, 잘 익은 것들만, 요런 거는 약간 어, 하얗게 변한 것들이 있는데 요런 거, 요런 거는 먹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냥 아주 가차없이 버려주시고, 매매매 딴 게 떨어졌네. 지금 익으면 저절로 그냥 바닥에 떨어지는데, 바닥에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바람 불고 비 오기 전에는 미리 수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도 이렇게 따고, 이렇게 아직도 딸 게 아주 많습니다. 아주 이게 막 다 까맣죠. 지금 엄청나게 많이 달려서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 또 이쪽에도 이렇게 익은 것들을 따줍니다. 여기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많이 달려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딸게 너무 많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잘 안 떨어지는 건 아마 덜 익은 건데 약간 새콤달콤한 맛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까맣게 다 익은 것도 맛있지만 조금 덜 익은 것도 새콤달콤해서, 여기 진짜 많이 달렸는데 언제 다 따지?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거는 다 버리고, 하얀 거는 버리고 이렇게 까맣게 익은 애들만 따줍니다.